현대 H 삼백오십 픽업은 현대자동차가 상용차 시장에서 보여주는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의 결정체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화물 운송 수단이 아니라 효율성, 안정성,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모두 담아낸 다목적 프리미엄 픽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Seoul Auto review에서는 H 삼백오십 픽업의 외관, 주행 성능, 그리고 실내 공간까지 자세히 살펴보며 이 차가 왜 상용차 이상의 가치를 가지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H 삼백오십 픽업의 첫인상은 대형과 세련됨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전면부는 웅장하고 자신감 넘치는 디자인으로 크롬 그릴과 입체적인 범퍼 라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릴 중앙에는 현대 로고가 당당히 자리 잡고 있으며 좌우로 이어지는 엘이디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헤드램프는 단순한 밝기뿐만 아니라 시야 확보를 극대화하기 위한 조명 패턴이 적용되어 야간 운전에서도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에어덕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공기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차량의 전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런 세부적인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에이치 삼백오십은 크고 묵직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주행 중 흔들림이 적고 고속에서도 안정된 자세를 유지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H 삼백오십 픽업의 대형 상용차다운 실루엣이 드러납니다. 긴 휠베이스와 높은 차체는 넉넉한 적재 공간과 실내 공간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한 구조적 특징입니다. 측면 라인은 강한 캐릭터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어 하단의 곡선이 차체를 한층 단단하게 보이게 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턴 시그널이 통합되어 있고 크롬 마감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H 삼백오십 위 바디는 내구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고장력 강판이 대폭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충돌 시 에너지 분산을 효율적으로 하여 승객 보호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장기간 사용에도 차체 뒤틀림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휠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 대형 알로이 휠은 튼튼함과 세련미를 모두 갖추고 있으며 타이어 트레드는 다양한 노면에서의 접지력을 향상시켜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테일램프는 수직형으로 배치되어 있어 화물차 본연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잃지 않았습니다. 적재함 게이트는 단단한 구조로 제작되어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릴 때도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범퍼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와 후방 주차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안전한 후진과 적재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H 삼백오십 픽업에는 이 점 오 리터 또는 이 점 이 리터 브이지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고 출력 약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단순히 힘이 강한 것뿐만 아니라 저회전 구간에서도 풍부한 토크를 제공하여 무거운 화물 적재 시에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H 삼백오십 위 엔진은 유로 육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하며 연비 효율도 뛰어납니다.
도심에서는 약 구에서 리터당 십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최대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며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유지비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육 단 수동 또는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직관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의 독립식 더블 wishbone 구조, 후륜에는 leaf spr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상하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화물을 가득 싣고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노면 충격을 줄여 운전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핸들링 감각도 일반적인 트럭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이피에스이 적용되어 있어 조향이 가볍고 정확합니다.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에서 부드럽고 정밀한 핸들링이 가능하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후륜 드럼 브레이크의 조합은 에이치 삼오공의 무게와 하중 조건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전자식 제동력 분배 이비디 시스템과 에이비에스가 탑재되어 급정거 시에도 안정적으로 제동합니다. 안전장비 측면에서도 에이치 삼오공은 상용차 이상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브이디씨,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에이치에이씨, 운전석 에어백 등 기본적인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선택 사양으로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안전 기능들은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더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는 에이치 삼오공의 엔브이에이치 성능, 즉 소음 진동 진동 억제 부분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엔진룸 방음재, 도어 실링, 바닥 차음재를 강화하여 정숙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시간 운전 시 발생하는 피로도를 줄이기 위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 삼오공 위 실내는 대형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에스유브이 감각이 느껴집니다. 운전석 중심의 레이아웃은 조작 편의성을 높였으며 계기판은 명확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팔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등 다양한 기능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내 수납 공간이 풍부하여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 매우 실용적입니다. 컵홀더, 대시보드 상단 트레이, 글러브박스 등 다채로운 공간이 운전자의 편의를 지원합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 적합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적당한 쿠션감과 지지력을 제공하며 시트 포지션 조절이 폭넓어 체형에 맞는 자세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내장되어 운전 중 조작이 간편합니다. 에이치 삼오공은 단순히 운송 차량이 아니라 운전자를 위한 사무실처럼 느껴질 정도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현대가 상용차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고 사용자의 실질적인 편의와 생산성을 높이려는 노력이 담긴 결과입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H 삼오공 픽업은 강력한 퍼포먼스, 뛰어난 실용성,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튼튼한 차체와 효율적인 엔진, 정숙한 실내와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다양한 업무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안전장치의 조합은 운전자에게 확신을 주며 비즈니스 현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현대는 에이치 삼오공을 통해 단순히 화물 운송용 차량을 넘어 스마트한 비즈니스 파트너로 진화시켰습니다. 이 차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현대 운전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대 H 삼오공 픽업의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실내 구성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리뷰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